그 동료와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 극중에 천박사와 인배 관계 어떻습니까? 솔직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시죠.
일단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직원이 두 명인데 사장과 부사장으로 딱 나눠져 있고 부사장이 일을 좀 더 많이 하죠. 네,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고 있고 기술직을 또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저 사장님의 어떤 그런 모습에 대한 저의 어떤 신뢰와 그 믿음으로 함께 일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속으로는 굉장히 부당하게 <laughs> 일을 제가 너무 많이 하는 게 아닌가라는 어떤 귀여운 어떤 불만을 품고 일단은 무조건 사장님과의 어떤 호흡과 그런 의지를 통해서 사장님께 많이 의지를 하면서 하늘천 TV를 운영하는 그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하늘천 TV만 붙잡고 살아야 하는 그 상황이거든요, 지금.
하고 있고.
그래서 굉장히 그 직장이 소중하고, 네, 그 직장에 대한 소중함을 또 감사하게 느끼는,
갑자기 앞에 했던 얘기랑 뒤에 얘기랑 지금 결이 굉장히 다른 얘기를.
네, 지금 얘기 중에 자꾸 바뀌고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많이 혼란스러운데 그래도 좀 좋게 어떻게든 포장을 해보려고 뒤늦게 네, 포장지를 지금 뜯고 있습니다.
예. 아, 우리 K 직장인들의 노고가 느껴지는 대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
왜냐하면 사장님이 바로 왼쪽에 계셔가지고 지금 말을 했다가 아, 사장님 앞에서 좀 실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돼서 다시 <laughs> 정정하겠습니다.
예. 그렇죠. 사실 이런 질문은 사장님 없을 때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고, 뭐 사장님 하실 말씀 있으세요?
네, 맞습니다.
저는 제가 잘해줬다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래서 이렇게 다릅니다. 예. 자, 그런가 하면 천박사와 황 사장, 예, 이외에도 사이에 또 굉장히 친밀감이 느껴지고 있고, 황 사장님.
네.
사실 황 사장님과 이 그 천박사와의 인연은 굉장히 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뭐 작은 아빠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어릴 때부터 어쨌든 뭐 사연이 있어서 알게 되고 이제 거의 같이 이제 키우다시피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성인이 돼서 독립해서 이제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는데 마음에는 안 들고 잔소리는 하지만 말은 안 듣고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떤 능력은 있는 것 같고 네, 뭐.
여러 가지 마음이네요.
아, 그렇죠.
우리 황 사장님도. 막 인정은 하지만 말은 안 듣고 내 말 좀 들었으면 좋겠고.
말 안 듣게 이제 하죠. 네.
아, 좋습니다. 지금 세 분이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. 예, 지금 보니까 팀 천박사가 보여줄 호흡이 저희 뭐 예비 관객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떻습니까?
네.
세 분의 호흡 어땠나요? 동원 씨.
저희 너무 좋았고요. 네. 각자 뭐 웃음을 담당해주고
그리고 황 사장님은?
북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, 북만 들고 열심히 뛰고, 네. 좀 메고 있네요, 북을.
그리고 정신적인 지주.
정신적인 지주였다.
네, 저는 몸으로 때우고.
아, 나는 그 말빨과 칼빨로 함께 했다면 정신적인 지주와 웃음을 담당했다.
네. 네, 저는
어땠나요? 우리 인배 입장에서 세 분의 호흡.
아, 정말 이 스틸샷에서 봤을 때 이 쓰리샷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 다채롭다. 왜냐면 저는 이제 계속 내내 이제 종수 선배님의 어떤 분장하신 저 모습을 보고 가수 본 조비가 떠올라가지고 네.
본조비.
등장하실 때마다 제가 It's my life 네, 이 노래를 맨날 현장에서 부르곤 했는데 아, 정말 색다른 스타일, 락커와 뭐 힙합, 약간 저는 이제 그 trucker 모자를 뒤집어 쓰면서 약간 또 그런 느낌, 그리고 그냥 절대적으로 있는 우리 동원 형의 그 아름다운 자태, 이 세 명의 모습이 아, 정말 희한한 그림이다, 못 봤던 그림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
네. 그러네요. 엄청난 하모니네요. 그리고 저 북채가 약간 느낌이 스틱 같기도 하고 드럼 스틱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락 스피릿이 느껴지는.
아, 그렇죠. 네네네. 락 스피릿이 있는 거죠. 예, 예. 네네네.
김종수 씨, 어떠세요?
네.
황 사장 입장에서 세 분의 호흡
뭐 각자 파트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저는 뭐 열심히 따라가기만 하면 되겠다, 뭐 이런 생각을 사실 했는데, 뭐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흐뭇하고, 동휘 씨가 또 현장을 너무 부드럽게 또 배려까지 해주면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즐거웠죠. 네.
아, 그리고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저 북의 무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
네.
상당히 있죠.
평상시에 단단한 체력 관리를 통해서 저 북을 메고 전력 질주를 하시는 김종수 선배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감동받았습니다.
그렇지. 네.
이 멘트는 왠지 준비된 것 같은 느낌이.
유일하게 준비해온 게, 예, 예.
유일하게 준비해요.
언젠가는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, 네.
아, 진짜 평소에 준비된 배우 김종수 씨에 대한 리스펙을 지금 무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존경합니다.
네.
선배님이 체력이 진짜 좋으세요.
사랑합니다.
아, 체력이 좋다.
뭐 연기력이 안 되면 이제 체력으로.
<laughs> 아니, 그게 무슨 말씀. 아니, 근데.